이더리움 하면 떠오르는 단어, 바로 디앱이죠. 하지만 디앱이 뭔데? 하고 물으신다면 지금 이 영상이 딱입니다. 오늘은 디앱이 무엇인지, 그리고 왜 이더리움 위에서 디앱이 활발히 돌아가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디앱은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의 줄임말이에요. 우리가 평소 사용하는 앱, 카카오톡, 인스타그램 같은 건 모두 중앙 서버에 저장되고 운영되죠. 하지만 디앱은 중앙 서버 없이 블록체인 위에서 돌아가는 앱입니다. 디앱의 가장 큰 특징은 누군가의 허락 없이 누구나 이용하고 누구나 개발할 수 있다는 것. 모든 기록이 투명하게 블록체인에 저장되기 때문에 운영자조차 사용자 정보를 마음대로 조작하거나 삭제할 수 없어요. 그럼 왜 대부분의 디앱이 이더리움 위에서 만들어질까요? 그 이유는 바로 이더리움이 smart contract 기능을 가장 먼저 구현한 플랫폼이기 때문이에요. Smart contract를 기반으로 디앱을 만들면 자동화된 계약, 보안성, 신뢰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DeFi 서비스, 엔에프티 마켓, 탈중앙 거래소, 게임, 투표 시스템 등 이 모든 게 실제로 이더리움 위에서 돌아가고 있는 디앱들이에요. 정리하자면 디앱은 중앙 서버 없이도 돌아가는 자율적인 앱이고, 이더리움은 그 디앱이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기반 인프라입니다. 앞으로의 인터넷은 단순히 정보를 보는 걸 넘어 직접 참여하고 소유하고 보상까지 받는 구조로 바뀔 거예요. 디앱은 그 미래를 보여주는 실체이고, 이더리움은 그 중심에 있는 플랫폼입니다.